어느 날 조선의 퇴계 이황이 깊은 산속의 서재에서 명상을 하고 있었다. 그의 머릿속엔 언제나처럼 리와 기의 조화로운 관계가 떠올랐고, 이윽고 그는 이것을 사람들에게 재미있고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기로 마음먹었다. 이황은 그날 저녁 마을에서 열리는 음민회에 참석하기로 했다. 꽤 긴 여정이었지만 그는 걸어가면서 자기 생각을 정리했다. 마침내 마을 회관에 도착했을 때 근처 주민들이 이미 모여서 그의 강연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황은 크게 한숨을 쉰 후 청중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여러분, 혹시 떡 만들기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의 예상치 못한 질문에 사람들은 일순간 어리둥절했지만 몇몇은 고개를 끄덕였다. 떡 만들기는 그들에게 친숙한 일이었다. 그렇다면 떡을 만들 때 쌀가루와 물, 그리고 뜨거운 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겠지요? 이황이 말을 이었다. 여기서 쌀가루는 리와 같고 물과 김은 기와 같다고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은 조금씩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비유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쌀가루는 그 자체로 떡이 될 수 있는 본질을 가지고 있지만 물과 김 없이는 실제 떡으로 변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리는 우주의 본질적인 이치이지만 기 없이 현실에서 실현될 수 없습니다. 이황은 청중의 반응을 살피며 말을 지속했다. 여러분이 떡을 만들 때 물의 양이 너무 많거나 김이 너무 뜨거우면 떡이 질척거리거나 타버립니다. 따라서 가장 맛있는 떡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당한 비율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청중 중 한 소년이 손을 들고 물었다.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하면 리와 기를 조화롭게 할 수 있나요? 이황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우리가 떡을 만들 때 적절한 양과 온도의 중요성을 배우듯 인생에서도 리에 따른 선한 본성을 유지하면서도 우리의 감정과 욕망이라는 기를 자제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러한 조화는 반복되는 수양과 실천에서 출발합니다. 그는 이어서 청중에게 도덕적 수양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매일 작은 행동에서 리를 구현하려는 노력이 필요함을 이야기했다. 그러면서도 지나치게 기를 억누르면 오히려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음을 당부했다. 그날 밤 이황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났다. 떡 만들기를 예로 든 그의 비유는 이해하기 쉬웠고 사람들은 그날 이후로 일상에서 리와 기의 균형을 찾으려 노력했다. 이황의 지혜는 그렇게 조선의 작은 마을 사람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었다. 그리고 이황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깊은 만족감을 느끼며 그의 이론이 실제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음을 확신했다. 두 번째 이야기의 조선시대에 어느 마을에는 매우 특별한 대나무 정원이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그저 아름다움을 제공하는 것 이상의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죠. 이 대나무들은 단순히 그늘을 만들고 바람에 흔들리는 우아한 풍경을 제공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하였는데, 바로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그에 따라 반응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대나무 정원이 이기호발 정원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율곡이가 설명한 이기호발설에서 이름을 따온 것으로, 사람이 그 앞에 서면 대나무가 그의 내면이 이즉 본질과 원리를 읽고 그의 현재 감정 상태인 기에 따라 반응한다 하였습니다. 즉, 기쁨이 가득한 마음으로 정원에 들어가면 대나무 잎들이 환한 소리를 내며 춤을 추었고, 슬픔 속에 들어가면 잎들이 조용히 내려앉아 마치 가만히 위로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에 한 젊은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식을 널리 알리고 싶었으나 동시에 본인의 내면적 갈등으로 인해 늘 답답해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는 이기호발 정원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자신의 고민을 풀기 위해 그곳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정원에 발을 들여놓자마자 그는 대나무들이 천천히 그의 주위를 감싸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오래된 친구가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려는 자세 같았죠. 그는 이 정원에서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신의 고민들을 마음속에서 하나씩 꺼내어 내면의 목소리를 대나무에게 들려주듯 말이죠. 그러자 놀랍게도 대나무들이 서서히 움직이며 그에게 응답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대나무는 자신의 형태를 바꾸어가며 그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그가 질문을 던질 때 그렇게 많은 지식을 가지고도 왜 행동에 있어서 항상 망설이게 되는가? 대나무들은 그에게 이와 같았습니다. 인간의 이는 언제나 기와 함께 움직여야 한다. 너의 지식은 너의 본질을 이해하는 열쇠이지만 기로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진정한 앎의 완성이다. 다시 말해 그의 이성과 감정적 에너지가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진정한 지혜의 길을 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젊은 학자는 더 이상 고민에 매몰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 리가를 이해하고 그것을 기와 함께 행동에 옮겼습니다. 결국 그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대나무 정원과 함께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의 본질과 감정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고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줍니다. 비록 대나무 정원이 현실에 존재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모두는 내면의 이기호발 정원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그것은 우리의 본질과 감정이 함께 춤추며 우리의 삶을 조화롭게 만들어가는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적한 마을에 윤리적 딜레마를 가진 새로운 교장 선생님, 김 선생님이 부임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철학을 전공한 분으로 항상 학생들에게 올바른 도덕적 가치와 윤리를 가르치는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마누엘 칸트의 카테고리적 명령 이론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고 그 이론을 기반으로 학생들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어느 날 김 선생님은 학교 강당에서 특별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주제는 우리의 행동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이었습니다. 강당에는 호기심 가득한 학생들이 모였고 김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봅시다. 어느 날 아침, 당신은 아주 빨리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눈앞에 작은 개 한 마리가 길을 건너려 하고 있어요. 시간이 촉박해서 잠시 멈추거나 도와주지 않으면 지각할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머릿속에 물음이 떠오릅니다. 모든 사람이 나처럼 행동한다면 어떻게 될까? 즉, 내가 그냥 지나쳐 버린다면 다른 사람들도 모두 그 개를 헌신짝처럼 무시할 것이고 결국 그 개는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김 선생님은 학생들 모두가 진지하게 듣고 있는 것을 보고 잠시 숨을 고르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칸트의 카테고리적 명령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 행동이 보편적인 법칙이 되었을 때 세상은 어떤 모습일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도덕적 의무에 따라 행동한다면, 즉 타인을 돕고 서로를 배려한다면 우리 사회는 훨씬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요? 학생들 사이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일어났습니다.
김 선생님은 학생들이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친구와 함께 복도를 걸어가다가 우연히 누군가 떨어뜨린 돈을 발견했죠. 친구는 그 돈을 주워서 간식거리를 사자는 유혹에 빠졌고 저는 잠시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바로 이 행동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된다면 사회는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그때 자신의 결정을 기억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고민 끝에 우리는 그 돈을 교무실에 가져다 줬어요. 그리고 며칠 후 한 선생님이 그 돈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선생님은 우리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는 단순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작은 선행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보여주는 진짜 사례입니다. 강연이 끝나고 학생들은 새로운 시각을 얻은 듯 김 선생님께 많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그날 이후 학생들은 자신들의 행동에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고 그 결과 작은 친절과 배려가 학교 곳곳에서 피어났습니다. 김 선생님은 그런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고 이마누엘 칸트의 이론을 통해 어떻게 도덕적 성찰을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가슴 깊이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아리스토라는 이름을 가진 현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에 깊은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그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 먼 길을 떠나 그의 집으로 오곤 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에 관한 그의 이야기는 언제나 흥미로웠고 그 중에서도 행복 추구에 관한 이야기는 특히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어느 날 아리스토는 햇볕이 따뜻하게 비추는 마을 광장에 앉아 주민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전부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긴 여정입니다. 모든 것은 각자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 나무를 보세요. 그는 광장 한가운데 서 있는 거대한 떡갈나무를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그 나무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한 어린 소년이 손을 번쩍 들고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그늘을 만들어주는 것일까요? 아리스토는 미소를 띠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나무의 목적은 씨앗에서 시작하여 거대한 나무로 성장하는 것이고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나무는 그늘을 만들고 공기를 맑게 하며 나아가 언젠가는 다른 생명에게 보금자리가 되겠지요. 이는 모두 나무가 가진 다양한 목적들입니다. 하지만 그 근본적 목적은 성장하고 존재하는 것 자체입니다. 아리스토는 잠시 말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주민들은 물론 지나가던 행인들까지 그의 이야기에 매료되어 그의 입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도 본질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아리스토는 말을 이었습니다. 행복은 단순한 즐거움이나 물질적인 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속 깊이에서부터 오는 만족과 평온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우리의 존재와 행동 속에 내재되어 있으며 우리 각자의 성장과 발전을 통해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민들 중 나이가 지긋한 한 여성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목적을 찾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아리스토가 대답했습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길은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예술을 통해 행복을 찾고 또 다른 이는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만족을 얻지요. 어떤 이는 심오한 지식을 탐구하며 자신의 목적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본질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조화롭게 만들어가는 것이지요. 아리스토의 이야기는 주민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과 목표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리스토는 자신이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많은 이들에게 전해졌다는 사실에 만족하며 광장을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마을에서는 아리스토가 전해준 목적론과 행복에 대한 이야기가 오랫동안 회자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자신의 목적을 찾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으며 이를 통해 그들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갔다고 합니다.